네, 아빠손입니다. 지금 여기 전시해 놓은 것들은 제가 누수탐지 현장 뛸 때 사용했던 다 장비들입니다. 지금은 제가 고압세척 쪽으로만 올인하고 있어서 보관하고 있었던 누수탐지 장비들 정리합니다. 자, 좀 하나하나 좀 설명드리면, 얘는 후지테콤 명품이죠. 아시는 분들만 사용하실 수 있는 명품입니다. 후지테콤 세대. 자, 옆에는 독일 페스트사의 청음식 누수 탐지기입니다. 그리고 얘도 똑같은 독일 페스트사 거예요. 얘는 이를 배관에다가 삽입형입니다. 그러면은 여기 센서가 들려 있어서 배관 속에서 새는 누수음을 이 스피커 통해서 들리고 이 지점을 관로 탐지기에서 찍어내는 방식입니다. 배관 속에 직접 넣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 탐지가 가능한, 미세한 것까지 다 잡아낼 수 있는 그거고요. 얘는 독일 거 세바, 딱따구리 일명 비금속 관로 탐지기입니다. 그리고 뒤에 둘, 셋, 넷, 다섯 대는 상관식 누수 탐지기입니다. 얘는 프리미어 영국 거예요. 여기 마이크로 터치. 이 두 대는 디지털 터치 방식이고 얘는 아날로그 방식 네 대입니다. 이렇게 해서 누수 탐지 장비 전부 정리합니다.